8월 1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 2장 1절부터 4절 말씀으로 붙들어야 산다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흔들림 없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굳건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문학작품들에 보면은 인생을 일컬어서 항해라고 하는 표현을 하지요. 이 세상에 태어나 살게 되는 것은 갈 곳을 정하고 배를 타고 출발하는 것과 비유하고, 일생을 마치고 영원한 안식에 드는 것은 항구에 도착해서 안착하는 것으로 비유합니다. 인생 항해를 하다 보니 제게도 어느덧 도착해야 될 항구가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겨울바다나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런 바다를 건너 보셨는가 말이죠. 제게는 부모님께서 섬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겨울방학이 되면 연락선을 타고 그곳에 가게 되는데, 겨울바다는 춥기도 하지만은 파도가 높아서 멀리 앞서가는 배가 높은 파도에 가려서 보였다 안 보였다 그럴 정도입니다. 몹시 두렵지요. 나중에 청년 시절에 이르러서 성경을 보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중에 유라굴로 같은 대풍을 만나서 죽을 고생을 하는 장면이고, 또 요나 선지자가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가지고 니느웨로 도망을 가는 중에 폭풍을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그분들이 얼마나 두렵고 힘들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했었죠. 우리 신앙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공시처럼 평범한 삶을 시작해 살아가다가 어떤 기회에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의 소망을 가지고는 살아가긴 하는데, 소위 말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평탄하고 형통한 꽃길만 걸으며 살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전의 삶에 있었던 죄악의 그 요소들을 완전히 제거해서 회개하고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기했을 때는 물론 성경의 공식대로 되어서 이상적인 인생을 살게 될 겁니다. 그건 분명합니다. 회개하고 완전히 변화하여 철저한 주의 말씀대로의 삶을 살아가게 되면 약속하신 성령의 역사와 인도와 보호와 공급하심으로 인해 가지고 그야말로 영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세상적으로 만사형통의 삶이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완전히 준비가 되어 있으시지만은 정작 그걸 수용해야 되는 편에선 살아가는 우리는 그 약속의 조건을 지켜 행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공급자는 공급 준비가 되어 있는데 수요자는 그 자리에 없고 또 내려가는 거예요. 신명기 4장 1절로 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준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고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에 들어가서 그걸 얻게 되리라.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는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구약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면밀히 살펴보다 보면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참 한숨 섞인 그런 안타까움과 아쉬움으로 인해 가지고 인생의 허무함에 몸서칠 때가 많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가 너무도 허망한 존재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정말 하나님 뜻대로 잘 살고 싶은데 그게 어디 마음처럼 잘 되지를 않는 거죠. 그런 것을 다 아시는 우리 주님께서도 오죽하면 마태복음 26장 41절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마음엔 온유라도 육신이 약하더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참 웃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씁쓸한 그런 웃음이지요. 분별을 잘해야 합니다. 나를 부르는 소리가 누구의 소리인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독일의 그 라인란드 팔츠에 가면 요정의 바위라는 로렐라이가 있어요. 라인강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은 우측에 보이는 언덕처럼 되어 아주 큰 바위죠. 전설에 의하면 라인강을 항해하는 뱃사람들이 그 들려오는 요정의 아름다운 노래소리에 홀려가지고 그녀의 모습을 보려고 바라보고 있는 동안에 그만 이 배 키를 잡지 아니고 물결에 휩쓸려서 이 강 중간에 있는 그 암초에 부딪혀가지고 난파하게 된다는 그런 설화가 전해 내려오고 있죠. 길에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관광하죠. 우리의 신앙을 난파시키기 위해서 육신의 정욕과 관능적 미혹으로 이끄는 그 악한 마귀의 궤계에 빠지게 되면 환난의 파도에 휩쓸려가지고 영혼은 난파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멸망의 인생으로 끝나고 마는 경우가 허다한 겁니다. 마귀의 전술인 육신의 소욕과 세상적인 미혹에 이끌려서 구렁에 빠지게 되면 흘러 떼내려가다가 멸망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 경외와 말씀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들이 어디서부터 들려오는가 하는 걸 분별하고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그러지 못하게 되면 흘러 떠내려가다가 구원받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에 이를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히브리 2장 1절로 3절에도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긴다면 어떻게 그 보응을 피하겠냐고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을 굳건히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우린 주님 의지하지 않고서는, 주님 붙들지 않고서는 말이죠, 흘러 떠내려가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 결심과 과거만 가지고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악한 마귀가 얼마나 간교하고 독한지 말이에요. 이리저리 흔들리게 되면요, 세상 물결에 휩쓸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모두 연약한 건 다 알지 않습니까? 시편 73편 26절에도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여 영원한 분깃이시라 말씀합니다. 우린 다 그렇게 연약해요. 우리 주님 아니면요, 우리는 다 떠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공고히 해야 하는 겁니다. 전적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하고 지키게 될 겁니다. 힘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우리를 돕는 주님만 믿고 의지해서 영생 천국에 대한 확고한 소망으로 부질없는 것에 대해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시편 54편 4절에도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그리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얻게 되는 구원으로 영생 천국에 이르는 그 가치가 얼마나 막중하다는 것을 확실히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 그 어떤 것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반대로 세상 어떤 것을 할지라도 그걸 내어줄 수 없는 그런 귀한 구원임을 깨닫고, 어떤 인식과 생각과 마음에 있는 그런 호리는 것에도 흔들림이 없어가지고 멸망의 길로 또 흘러 떠내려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이건 절대적인 겁니다. 대체될 수가 없는 거예요. 구원의 줄을 확고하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홍수로 물이 범람할 때 그 홍수의 휩쓸려 떠내려가게 되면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죄악에 빠져 떠내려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적으로 자신이 소유하고 거느리고 있는 것이 소중하고 귀한 것이 대단 아무리 있다고 할지라도 진실한 가치인 구원을 얻는 데는 하잘것없는 것임을 깨닫고 거기에 이끌려가지고 흘려 떠내려가는 일이 없도록 마음을 다잡아야 합니다. 주님 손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설사 실수로 휩쓸어 빠졌을지라도 구원받게 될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의 줄을 굳게 잡고 간악한 유혹에 흔들림이 없이 신앙생활에 나가는 그런 너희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약함을 주님 다 아시지요. 우리의 마음은 간절합니다. 우리 주님 뜻대로 살기를 바라고 어찌하든지 주님 손 붙잡고 흩어짐이 없는 그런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바랍니다. 그렇지만 주님, 악한 마귀는 우리를 어떻게 넘어뜨리려고 갖은 유혹과 궤계로 우리를 주님 유혹하고 흔들고 이끄니 아버지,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거기에 흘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함이 우리 주께 아버지 우리에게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영생 천국에 그 믿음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귀한 것임을 깨닫고 어떤 것이라 다 내려놓고 잘라버리고 내려놓고 버리고 나려 아버지 하나님, 다 주님 불필요하고 썩어질 것임을 깨닫고 놓기를 주님 간구합니다. 오직 구원의 줄 잡기를 원합니다. 영생 천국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오직 구원만이 우리에게 귀한 것이고 가장 소중한 것이고 절대적인 진리임을 깨닫고 오직 그 길을 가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주님 붙잡아 주셔서 악한 마귀 이끌 때 우리를 강하게 사로잡아 주셔서 오직 주님 손 붙잡고 기어이 영생 천국에 이 길을 끝까지 잘 순탄한 항해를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직 주께 의지하고 연약한 이들을 기억하사 아버지 병고에 있는 이들을 기억하사 환난에 처한 이들을 기억하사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가 그를 위해 합심해서 기도하는 바를 아버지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옵소서. 주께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입니다. 주님.